통영 시민들과 통영을 찾는 관광객들의 안전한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한국외식업중앙회 경상남도 지회 통영시 지부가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오일 오후 오복 웨딩홀에서는 경남도 지회 윤병도 지회장을 비롯한 거제, 사천, 고성 등 도내 지부장과 통영시 지부 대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외식업중앙회 도지회 통영시 지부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정기총회에서는 지부 발전과 추진 업무에 적극 협조한 통영시 보건위생계 직원에게 감사패가 수여되고 통영시 외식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회원들에게 통영시장 표창패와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 또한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타의 모범이 되는 열세 명의 회원 자녀에게는 장학증서와 장학금이 각각 전달됐습니다. 차신희 통영시 부시장은 축사를 통해 통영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훌륭한 음식으로 맞이한 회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총회 참석자들은 나트륨 저감화를 위한 외식업 경영자 결의문을 낭독하고 일부 개회식을 마쳤습니다. 이어 이 부 행사에서는 이천십이 년도 중요사업 실적 보고를 비롯해 이천십삼 년도 도지회 지부장과 대의원 선출의 건 등 일곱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